양성하면서 제일 느꼈던 거, 노래를 잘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많이 들으시고 많이 따라서 부르면 노래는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노래를 배우고 뭐 타고나고 필요 없어요. 많이 들으시고 같이 함께 흥얼거리면서 많이 접하시면 노래는 잘할 수 있습니다. 예, 자, 준비되셨어요? 네. 네? 아직? <laughs> 네, 그러시구나. 네. 자, 오늘 어, 시상, 수상을 했던 팀 다시 한번 어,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요? 잊지 마세요. 오늘 대상을 수상한 팀 상금 오백만 원을 가져간 제팔 회 에, 우리 평택 이천십팔 락 페스티벌의 어, 밴드 경연대회 대상을 받았던 팀은 매그너 식스나인이고요. 최우수상은 어, 댄, 그리고 우수상은 밴드미나, 그리고 최우수 보컬상은 팔로우 오세직 분이 함께 수상을 해서 아마 지금 그분들 정말 어, 즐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혹시 또 어, 입상을 했지만 함께 오셨지만은 수상을 못하신 팀들도 음악으로는 나름대로 각자의 색깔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분들도 아마 앞으로도 오늘 이 자리를 더불어서 어, 더 좋은 음악과 함께 여러분들 앞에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를 꼭 드리러 오리라 생각합니다. 자, 준비가 되신 것 같습니다. 자, 리듬을 찾는 사람들 공연 여러분들 함께 박수와 함께 함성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 함성 한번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듬을 찾는 사람들의 공연 진행을 맡게 된 김순영입니다. 어, 어제부터 공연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비도 오고 날씨가 흐린데도 불구하고 오늘 열기는 더 뜨거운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저희 본격적인 공연에 들어가기에 앞서 간단하게 저희 멤버들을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보시는 오른쪽에서부터 소개드릴게요. 젬베의 정용만님입니다. 다음은 베이스의 이연옥님입니다. 다음은 어, 팀의 수장이신 기타의 김종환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기타의 손동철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끝으로 저희 메인 보컬 이은선님입니다. 네, 힘내서 멋진 공연 보여달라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호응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날씨가 흐리니까 첫 곡은 좀 신나는 곡으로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이용복의 줄리아를 김종환님으로부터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